지경리 해수욕장하고 지경해수욕장하고 이쪽은 주문진 해수욕장인데요. 여기가 캠핑장이, 주문진 캠핑장인 모양이에요. 근데 일방 통행이라 차를 댈 데 없고 <clears throat> 저기 뭐 BTS 뭐 사람이 많은 것 같더니 BTS 관련된 뭐 버스 정거장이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버스가 다니나 근데? 여기 일방통행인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향호라는 조그만 호수가 있어요. 호수를 찍을까 하다 못 찍었는데, 그래서 여기를 이제 주문진 해수욕장을 향호 해수욕장이라는 게 또 있고, 아마 이쪽에 향호 해수욕장일 것 같긴 한데, 저 지경리하고 주문진 올 때 차로 안 이어지고 찻길로 안 이어지고 해변도로로 7번 도로 따라서 좀 나갔다 다시 조금 들어와야 되는 그런 형국이고요. 이쪽부터 이제 주문진 해수욕장입니다. 저쪽 남애1리, 원포리, 지경리, 다음에 여기 물 내려오는 데가 지금 막힌 것처럼 되어 있는데 향호 물이 민물은 밑으로 내려가나 봐요. 비 많이 올 땐 뚫리겠죠. 저 사람들 있는 데가 저기를 향호 해수욕장이라고 그러나? 향호 해변이라고 좀 어디 진입로가 있는 모양이에요. 차는 이렇게 해안도로 따라 못 오게 되어 있는데 자전거는 자전거 도로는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문진 해수욕장이죠. 저쪽에 뭐 소돌이라고 또 하나 조그만 이름 하나 있던데, 여기 자전거 지나가는 요 위쪽에가 저 버스 정거장처럼 생긴 데가 뭐 주문진에 BTS 버스 정거장이 <laughs> 있다 그래서 어디 있는가 했더만 이 사이드에 이렇게 빠져 있어 가지고 주문진 해수욕장을 몇 번 오면서도 못 찾았네요. 그래서 한번 저쪽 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사람이 많네요, 저기는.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와서 휴대폰 거치하고 여기다 거치하고 찍는 자리인가 봐요. BTS 방탄소년단 You Never Walk Alone, 혼자 걷지 말라는 노래 앨범 자켓 찍은 데래요. 이렇게 돼 있고 보라빛도 있고 외국인들 있고, 이건 일방통행로입니다. 주문진 해수욕장 좌측에 있네요. 좌측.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주문진 해수욕장 쪽으로 갔고요. 다리 떠 있네요. 그래서 이 앞에 소나무 안쪽으로 주차장 큰 게 있고, 그 뒤로 캠핑장이라고 소나무 숲 있고, BTS 버스 정거장 있고, 베니키아 호텔 있고, 여기가 해수욕장 거의 끝나가는데 저쪽에 차 대고 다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주문진해수욕장 우측 끝으로 왔는데요. 멀리 잘 보입니다. 요 앞에 있는 펜스 쳐져 있는 데는 강원도 뭐 교직원 수련원이라고 하고요. 여기부터 이제 주문진 시장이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소돌해변이라고 써 있는데, 향호, 주문진, 소돌 이렇게 세 가지가 믹스되어 있는 그런 해변입니다. 여기도 군작전 지역이라 밤에는, 야간에는 통제하나 보네요. 주문진해수욕장 우측 끝부분 해변으로 내려왔고요. 기온은 좀 10몇 도밖에 안 되는데 햇빛 때문에 덥네요. 아, 여기서 본 해변이 예쁘네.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강원도 주문진 해수욕장입니다. 멀리 지경리, 원포리, 남애일리 이렇게 쭉 이어지는 해변입니다.